자, 오늘 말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말씀은 먹는 거에 대한 이야기야. 아침들 식사들 하고 오셨나? 아침 먹고 왔어? 안 먹었어? 나는 왜 이렇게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빵 드셨어? 무슨 빵 드셨어요? 베이글 드셨구나. 식사들 하고 왔어? 승민 먹고 왔어? 안 먹었어? 안 드셨어요? 네, 안 드신, 못 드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안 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오늘 아침에 밥을 먹었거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배가 고픈 거야? <laughs> 배가 고픈데 여기 오셔서 이제 맛있는 것들 드시는 분들 마음껏 가져오셔서 드시면 됩니다. 아까 누가 젤리를 맛있게 먹더라고. 4가지 과일 맛이 들어있는 젤리인데, 그걸 보는 순간 되게 먹고 싶었어. <laughs> 근데 <laughs> 오늘 이상하게 배가 되게 고픈 거야. 그래갖고 아까 그 성경 암송하려고 그 상품 챙겨놨다가 내 2개 챙겨놨다가 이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 먹었어요. 제가 미안해. 근데 저는 암송을 했거든. 암송했으니까 먹어도 되지. 오늘 이상하게 배가 고프더라고. 여러분의 소울 푸드는 뭔가요? 만약에 마지막 날 이제 요거 내 인생의 마지막 한 끼야. 요거 이제 더 이상 음식을 먹을 수 없어. 마지막 평생의 마지막 한 끼야. 뭐 먹고 싶어? 대단하신 분입니다. 하긴 네, <laughs> 커피를 되게 사랑하시는 우리 선생님 커피를 드시겠대. 마지막 한 끼야. 진짜 마지막 한 끼. 더 이상 못 먹어. 뭐 먹고 싶어? 밥이 안 들어갈 것 같아? 아니 그래도 먹어야지. 마지막 한 끼 먹을 수 있다니까. 아무리 비싸도 상관없어. 먹을 수 있어. 뭐 먹을 거야? 샐러드와 귤을 먹을 거야? 그래, 그럴 수 있지. 샐러드와 귤이 소울 푸드예요. 저는 마지막에 만약 이게 마지막 한 끼야. 그러면 누가 얼마 전에 물어봤어 나한테. 마지막 한 끼면 뭐 먹겠냐고. 그래서 저는 소불고기 먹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각각 진짜 먹고 싶은 게 있을 거야. 그걸 떠올려봐. 그리고 그거를 이제 몇 년 동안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야. 자, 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당연히 소울 푸드가 있었을 거야. 자기들이 좋아하는 게 있었어. 참고로 얘네들은 그 고기 키우는데 가축을 키우는 애들이었어. 이집트에서 가축을 키우던 애들인데 거기에서 요 장면은 이제 모세가 해가지고 홍해 바다를 가르고 출애굽, 이집트를 빠져나온, 애굽을 빠져나온 장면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바로 전에 있었던 일은 그 이집트, 애굽, 이집트라는 제국에서 벽돌 굽고 있었어. 원래는 평화롭게 목축해야 되는 애들인데 이집트 왕이 오씨 얘네들 너무 세지는데 우리나라가 얘네한테 먹히겠는데 안 되겠다. 얘네 다 그 민족 말살을 시켜야겠다 생각한 다음에 남자애가 태어나면 전부 나일강에 집어던져서 죽일라 그랬어. 그러면 뭐 조금만 지나면 이제 민족이 없어지는 거잖아. 다 죽을 뻔했어. 다 죽을 뻔했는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야 얘네 다 죽겠는데 나가자 하고서 데리고 나온 거야. 그 지도자 이름이 모세란 말이야. 자, 바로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알겠죠? 죽을 뻔했어. 이집트에서 다 끄집어 나왔어. 그 지도자 이름이 모세예요. 그리고 이제는 광야야. 사막이야. 쉽게 말해서 사막인데 사막을 지나면서 얘네가 걸으면서 이제 먹고 싶은 게 생긴 거야. 먹고 싶은 게. 저는 좀 전에 이 트윅스를 하나 먹었는데 제가 단 거를 원래 좋아해. 원래 단 거를 좋아하는데 단 게 뼈에 사무치도록 먹고 싶었었던 때가 있어. 언제냐 하면은 군대 입대했을 때예요. 제가 그 이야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 야, 너 군대 가기 전에 두 가지를 해야 돼. 뭘 해야 되냐 하면은 많이 자도 가면은 엄청 피곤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단 거를 많이 먹어도 맛있는 거 많이 먹어도 가면은 단 게 생각이 난다는 거야. 그래갖고 진짜 많이 먹었어. 들어가기 전에. <laughs> 그리고 딱 입대를 했는데 입대하는 순간부터 진짜 초콜릿이 먹고 싶었어. 초콜릿, 초코바, 초코파이, 사탕. 왜냐하면은 거기선 설탕을 일절 안 주거든. 그냥 일절 설탕을 먹을 수 없는 환경이야. 와, 들어갔는데 너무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런데 딱 주는 데가 있었어. 교회 가면은 초코파이를 주는 거야. 근데 교회에서 초코파이를 몇 개를 줬냐면 하나 딱 주는 거야. 하나 딱. 근데 초코파이를 어떤 놈이 이만큼 들고 가는 거야. 가서 물어봤어. 야, 너는 초코파이를 어떻게 12개를 받았니? 하니까 교회에서 간증문을 써내면은 초코파이를 12개 한 상자를 준다는 거야. 바로 가가지고 간증문을 썼어. 간증문을 딱 써가지고 냈지. 12개를 받았어. 와, 진짜 세상을 얻은 기분으로 그거를 너네 학교에 사물함 있지? 사물함이랑 똑같이 생긴 게 군대에도 있었어. 거기다가 탁 집어넣었지. 그거를 옆에 애들이 모두가 보고 있었어. 열었어. <laughs> 없어. <laughs> 모든 것을 훔쳐가는 곳이야. 야, 군대는 모든 것을 훔쳐가는 거야. 뭐까지 훔쳐가냐 하면은, 자, 정말 제가 신기한 경험도 많이 했어. 그 아침에 가면은 세수하잖아, 양치질 하잖아. 양치질을 착착착착 한 다음에 양치 그 칫솔을 딱 놔두고 세수하잖아. 세수할 때 눈 뜨고 세수 안 하지. 눈 감고 하잖아. 눈 감고 착 하고 수건 딱 없어. 칫솔도 훔쳐가요. 숟가락도 훔쳐가고 모자도 훔쳐가고 휴지도 훔쳐가고 먹을 거는 당연히 내 게 아니야. 그냥 넣는 거를 누군가 봤지? 그 다음에 내가 어딘가 나갔다가 다시 오지? 열어? 없어. 그런 곳이야. 자, 이 먹을 것이 부족한, 야, 군대보다 여기가 더 없어. 여기 먹을 게 없단 말이야. 제대로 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불쌍히 여기셔서, 야, 너네들 먹을 게 하나도 없구나 하고서 하늘에서 뭔가를 내려줬어. 요걸 내려줬어. 이게 가시라는 건데 이거랑 비슷하게 생기고 약간 진주같이 생긴 만나라는 걸 하늘에서 후루룩 내려줬어. 하늘에서 먹을 것이 후루룩 떨어지는 거야. 근데 여러분 보세요. 약간 곡식같이 생겼지. 이 약간 곡식 같은 종류였던 것 같아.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하늘에서 떨어진 이 만나라는 거는 이걸로 뭐 그 빵도 만들어 먹고 떡도 만들어 먹고 했다는 걸로 봐서는 곡식 종류였던 것 같아. 이걸 주셨단 말이야. 이거를 365일 요거를 먹는 거야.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질렸어. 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래 뭐 키우던 사람들이라고? 소, 양 이런 거 키우던 애들이란 말이야. 목축하던 애들이란 말이야. 그리고 얘네가 이제 입이 그걸 먹고 싶은 거야. 얘네가 외치기 시작했어. 고기, 고기, 고기 하면서 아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왔던 지도자가 있었다 그랬지? 모세한테, 모세 멱살 잡고 고기, 고기 하기 시작한 거야. 그거를 옆에 사람들이 들었어. 뭐야, 고기가 생겼어? 하고서 뛰어나와 보니까 고기가 생긴 게 아니고 고기 내놓으라고 흔들고 있는 걸 본 거야. 그리고 그 목소리를 들은 순간 깨달았어. 아, 고기 먹고 싶다. 그리고 처음엔 한두 사람이 그랬을 거야. 네, 모두가 <laughs> 외치기 시작했어. 고기, 고기, 고기 외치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근데 고기가 어딨어? 여기 고기가 어딨냐고. 사막이잖아. 사막에 고기가 어딨어? 소가 있어? 양이 있어? 물고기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물도 제대로 없는데 무슨 놈의 고기야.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얘네들도 알지. 얘네들 바보는 아니란 말이야. 근데 고기가 지금 먹고 싶은 거야. 고기를 먹고 싶어서 얘를 뭐 멱살 잡고 모세 멱살 잡고 흔들긴 하는데 얘네도 알아. 그리고 주저앉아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옛날에 그냥 이집트에 가만히 있을 거야. 이집트에 있을 때는 우리가 고기 맛있게 먹었는데. 아, 얘네가 여기서 고기를 맛있게 먹었던 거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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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일이야. 그냥 자기들이 겪었던 일은 죽을 뻔한 거였어.
사람들의 기억은 왜곡이 된다? 기억이 되게 정확한 것 같은데 기억이 왜곡이 된다고. 기억이 바뀐단 말이야. 얘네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이집트에 있을 때는 고기를 맛있게 먹었는데 맛있게 먹는 게 아니라 얘는 다 죽을 뻔했단 말이야. 여기서 벽돌 굽다가 전부 죽을 뻔했는데 그건 싹 까먹어버리고 거기서 고기 먹었다고만 기억하면서 누가 여기서 우리에게 고기를 주나 하고서 고기 고기 외치고 있었어. 근데 자, 오케이. 우리 이 무리들은 고기를 내놓으라고 멱살 잡고 흔들 사람이라도 있잖아. 너네 혹시 반장이 있어? 반장? 반장? 반장이야? 야, 요새도 애들이 반장 붙들고 햄버거 쏘라고 막 그래? 요새는 안 그래? 요새는 안 그래? 막 협박하면서 야, 반장 됐으면 옆에 3반 반장은 햄버거 쌌다는데 막 이렇게 안 해? 그런 협박 안 하는구나. 규현아, 너네 학교는 그런 거 안 해? 반장이라고 햄버거 내놓으라고 안 해? 피자 내놓으라고 안 해? 안 하는구나. 좋은 학교예요. 또 반장들 안 계시나? 막 초등학교 때 전교 회장 시켜주면은 막 피자 쏘겠습니다 뭐 이런 거 안 해? 안 해? 그런 시절 아닌가? 피자 먹어도 안 찍어줘? <laughs> 옛날에 피자 먹으면 찍어줬는데. <laughs> 아무튼 있잖아. 그래, 사람들은 내가 반 학생이야 그냥. 그러면 내가 햄버거가 먹고 싶으면 반장 멱살 잡고 야, 3반 반장은 햄버거 쌌다더라 하면서 반장 멱살이라도 붙잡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반장이야. 예를 들어서 반장인데 우리 집이 가난해. 그래갖고 햄버거 사줄 돈이 없어. 그러면 반장은 누구 멱살 붙잡고 흔들어야 돼? 아빠 멱살 붙잡고 흔들어야 돼? 엄마 멱살 붙잡아야 돼? 반장이야. 오케이, 그래. 엄마 멱살을 붙잡고 흔들었다고 치자. 그럼 엄마는 누구 멱살 붙잡아야 돼? 아빠 멱살 붙잡아야 되나? 오케이, 그래. 아빠 멱살을 붙잡았다 쳐봐. 그럼 아빠는 어떻게 해야 돼? 할아버지한테 가야 돼? 야, 모세 어떡하냐고. 모세 멘붕이 온 거야. 그래, 백성들은 모세 멱살을 붙잡고 흔들면서 고기 내놔 하고 할 수 있는데 얘는 어떡하냐니까. 내가 그 지도자인데, 내가 지도자한테 그거 알잖아. 고기가 어디서 나와? 고기가 어딨냐고. 여기 사막인데 고기를 어떻게 만들어 오냐고. 말도 안 되는 거지. 멘붕이 왔어, 모세가. 그래갖고 멘붕 모세가 이제 멱살 잡을 사람이 없잖아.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하나님한테 붙잡고 하나님, 하나님, 나 혼자서는 못 해먹겠어요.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요. 하나님 멱살 붙잡고 하나님, 난 죽는 게 낫겠어요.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막 이러면서 하나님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하나님이 모세한테 대답한 게 이거야. 야, 너 혼자 아니야. 너 혼자 아닌데? 너 혼자인 것 같아? 내 영을 70명에게 내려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까 읽었어? 읽었는데 기억 안 나지? 읽었어? 잠깐, 이 한 명 어디 갔어 이거? 이 네 명인데? 이거 보여? 여기 새까만 까만 친구 여기 동그라미 하나 더 있어.
하나님께서 영을 70명의 장로들한테 파파파파파파파 내려주셨어. 그리고 하나님이 백성한테 이야기하시는 게 뭐야? 야, 너네 고기 먹고 싶냐? 내가 너네 중에 있는데 너네가 이렇게 말했지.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하나님이 그러셨어. 네, 모세는 여전히 멘붕 상태야. 하나님 잠깐만, 하나님 상황 파악이 조금 덜 되신 것 같은데 하나님 조금 눈 좀 오픈하시고 하나님 상황 파악 좀 하세요. 하나님 여기 보세요. 여기 상황, 여기 사막이에요. 하나님 좀 주무시다 일어나셨네. 여기 사막이에요. 여기 보이는 거 선인장밖에 없어요. 여기 땅 파서 소가 나올 거예요. 하나님 뭐 어떻게 만드실 거예요? 어떻게 만드실 거냐고. 어떻게 만드실 거냐고. 하나님한테. 하나님 그 상황 파악이 아주 좀 덜 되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이 모세의 눈에는 딱 요렇게만 들어왔어. 자, 이제 60만 명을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60만 명이야. 60만 명이 사진 뒤에 더 있어. 하나님 보세요. 이 백성들은 60만 명이고 그 앞에는 지도자라고는 저 한 사람밖에 없단 말이에요. 오케이, 제가 하나 소고기 먹으려고 그래도 요만큼은 필요할 텐데 얘네들 무슨 수로 다 먹일 거냐고. 소 몇 마리 잡으실 건데? 하나님 소 몇 마리 잡으실 거예요? 양 몇 마리 잡으실 건데? 물고기 잡으실 거예요? 없잖아요. 뭐 하나님 뭘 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이 뭘 주실 수 있냐고. 양 줄 거예요? 사막인데? 소 줄 거예요? 없잖아요. 물고기 줄 거예요? 강이 없는데 물고기가 어디서 나온? 바다도 없는데. 하나님 그 정신 차리세요. 하나님 정신 똑똑똑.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했어. 하나님의 대답이 요거였어. 노란색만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 야, 하나님 믿는다며. 너는 뭐 손 잘린 하나님 믿어? 손이 이렇게 쪼그라들었어? 하나님 손이 쪼그라든 하나님 믿어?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너 하나님 믿는다며. 너 무슨 하나님 믿냐? 하나님이 못할 것 같아? 아까 약속하셨던 영을 70명한테 파파파파팍 내려주신 다음에 아까 그랬잖아. 그 60만 명이 남자 어른만 60만 명이야? 군인으로서 창 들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은 60만 명이에요. 너네 최고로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걸 본 게 몇 명까지 모여있는 거 봤어? 몇 명까지 모인 거 봤어요 혹시? 60명은 더 봤을 것 같고. 너네 학교, 정민아, 너네 학교 전체 다 모이면 몇 명이야? 1, 2, 3학년?
1500명 돼? 1200명 돼? 안 돼? 800명? 안 돼? 왜 학교 왜 이렇게 조그만해? 500명 돼? 아, 야, 500이 안 된다고? 그렇구나. 옛날에는 한 학년이 500명이었는데 <laughs> 요새 애들을 안 낳는구나. 그렇구나. 유현아, 너네 학교 1, 2, 3학년 다 합치면 몇 명이야? 아, 진짜 1, 2, 3학년 합쳐 370이라고? 아, 요새 다 그렇구나. 오, 그래. 너 어느 시대 때 오셨어요? 여기 약간 <laughs> 1987년생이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저는 학교 다닐 때 1, 2, 3학년 모으면 한 1300, 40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초딩 때는 좀 더 많았겠지? 초딩 때는 우리가 2400명이었어. 한 학년에 400명씩 있었고, 4, 6, 24 해가지고 2400명이었고, 옆에 학교는 3000명이 있는 학교였어. 3000명이 한 그, 요새 그 교장 선생님 훈한 말씀 같은 거 해? 학교에서? 해? 운동장에 다 모아놓고 이런 거 안 해? 안 해? 안 하는구나. 진짜 좋은 시대예요. 옛날에는 교장 선생님이 딱 나와가지고 앞에다 단상을 딱 세워놓고 우리 학교 전교생이 전부 서 있으면 운동장 꽉 채우면 그게 2400명이었어. 옆에 학교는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 운동장을 꽉 채운 수가 2400이라고. 여기 60만. 60만이야? 60만? 참고로 인천시가 220만인가 그럴 거예요. 인천 시민이랑 맞먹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인천 시민에는 남자, 여자, 노인, 어린이, 뭐 아기 다 쳤을 테니까. 인천 시민을 무슨 수로 먹이냐고. 근데 하나님이 야, 인천 시민 내가 먹일게 하고서 주변에서 갑자기 바람을 팍 불어가지고 메추라기라는 새를 쫙 모아가지고 쫙 보냈어. 메추라기가 떼로 지어가지고 1m로 쌓이게, 이만큼 쌓이게 해서 보내셨어. 그리고 요 뒷부분에 나와요. 하나님이 야 그래 너네 고기 먹고 싶다 그랬지. 맘대로 한번 해봐. 맘대로 한번 걷어서 쌓아봐. 먹어봐. 열심히 한번 먹어봐. 하니까 얘네들이 겁나 신난 거야. 그래갖고 치킨이다 외치면서 그 치킨이잖아. 그 치킨이다 하면서 외치면서 가서 팍 붙잡은 거야. 막 쌓고 막 한 다음에 집에 가서 부어놓고 이야 뛰어나가서 막 잡아가지고 부어놓고. 그 사람들이 그거를 헤아려 봤어. 가장 적게 거둔 사람이 2200리터. 2200리터라고 하면은 그 너네 집에서 먹는 생수병 하나가 2리터지. 2200리터. 1톤이 1세제곱미터거든.
1m, 1m, 1m 요만큼 쌓으면은 여기다가 물을 가득 넣으면은 그게 1000리터야. 1m, 1m, 1m가 1000리터야. 그게 두 개가 있어. 세 개, 2.2개가 있어. 자, 치킨이 여기서부터 요만큼 해서 요 높이로 이렇게 쌓여 있어. 가득 찼어. 이게 제일 적게 거둔 사람이야. 먹을 수 있어? 치킨을 이만큼 먹을 수 있냐고. 그만큼 주셨어. 그냥 하나님이 주셨어. 우리 시야는 좁아요. 그리고 우리는 작은 그림을 그려요. 내 시야에는 나와 상황만 보였어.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고 모세도 똑같았어. 모세는 원래 하나님이 이 안에 함께 하셔서 여기까지 백성들을 끌고 왔거든. 근데 어느 순간 이렇게 착각했어. 내가 했구나. 모세는 이렇게 착각했어. 내가 이 사람들 다 이끌어온 줄 알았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단체로 와가지고 모세 멱살 잡고 흔들 때, 아, 나 어떡하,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고기를 어떻게 내가 너네한테 줘? 하면서 할 수 있는 게 없는 줄 알았지? 아니었어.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이 일하신 거였단 말이야. 우리 시야는 좁고 작은 그림을 그려요. 세상은 이렇게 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셨는데 우리는 요만큼밖에 생각을 못하고 살아요. 딱 요만큼밖에 생각을 못하고 살아. 그리고 이렇게 생각한다? 여긴 나 있고 내가 있고 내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 상황들이 있어. 좋은 상황이 있고 나쁜 상황이 있지. 그리고 우리는 이런 결론으로 가. 상황이 좋아? 내가 좀 잘났다. 상황이 좀 나빠? 아우, 죽겠다. 나와 상황만 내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면 결과는 딱 요 중에 어딘가에 있어. 교만으로 가든가 절망으로 가든가. 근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하나님 어디 갔어? 야, 하나님 어디 갔냐고. 나와 상황만 있고 하나님은 어디 가셨냐니까? 제가 이런 비유를 하나 가지고 와봤어. 수능 여러분이 문제를 풀고 있단 말이야. 지금 수능 시험장이야. 수능 문제를 풀고 있어. 답이 안 나와. 수학 문제를 풀었는데 오케이 3 해가지고 보니까 1, 2, 3, 4, 5번 중에 3이 없어. 어떡해? 이거는 문제가 잘못된 건가? 답이 없는 걸까? 아니면 내가 뭘 놓친 걸까? 내가 뭘 놓친 거야. 그 시험장에서 수능 감독관 멱살 잡고 흔들어봤자 답 안 나와. 다시 풀어야지. 답이 안 나왔어? 내가 뭘 놓친 거예요. 답이 없는 게 아니라고. 이걸 왜 이야기하냐?
내가 그린 내 세계에 답이 없을 때가 있어. 뭘 놓친 거야? 뭘 놓쳤냐 하면 하나님을 놓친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서 노답인 상황이 가끔씩 찾아올 거야. 답이 없어. 내가 그린 내 세계에 답이 없어. 내가 여기에 있고 상황이 이렇게 있는데 풀려지지가 않아. 사람들이 내 멱살을 잡고서 고기 내놓으라고 하는데 나는 사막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내가 풀 수가 없는 상황이 온다니까. 답이 없어. 그러면 우리는 뭔가 놓친 거예요. 하나님을 놓친 거야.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을 찾아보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요 문구 하나 읽고서 오늘 이제 찬양할 텐데 한번 읽어볼까? 시작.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찬양단 앞으로 나오실까요?